아파트 브랜드 파밀리에로 잘 알려진 신동아건설이 법정 관리를 신청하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 금융당국은 시장에 큰 영향은 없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시공능력평가 팔십, 오십팔 위의 중견건설사가 고작 육십억 원짜리 어음을 못 막아서 무너졌다는 소식은 적지 않은 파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부동산부 신재근 기자 나왔습니다. 네, 신 기자. 이 신동아건설이 법정 관리를 선택한 게 고작 육십억 원을 못 막아서라는 게 좀 다소 의아합니다.
그렇습니다. 육십억 원짜리 어음을 못 막았다는 것은 상징적인 이유일 뿐 신동아건설의 이번 법정 관리는 사전에 충분히 준비돼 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육십억 원 어음이, 어음의 만기가 돌아온 순간에 어, 법정 관리를 결정한 것일 뿐 특별한 의미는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음. 네.
어, 신동아건설이 가, 무너진 가장 큰 이유는 공사나 분양을 하고도 어, 제때 돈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네.
신동아건설의 매출 채권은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이천억 원대로 일 년 전보다 두 배 넘게 늘었었는데요. 어, 또 지난해에는 더 많이 늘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네.
준비된 법정관리라는 것은 지난달 있었던 신동아건설의 인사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인 김용선 회장의 아들인 김세준 사장이 신임 대표이사 자리에 오르면서 오너 이 세 경영을 시작한 것도 법정 관리를 미리 준비했음을 읽을 수 있는 대목입니다.
네. 그렇다면 신동아건설이 워크아웃이 아닌 법정관리로 직행한 이유도 궁금합니다. 지난해 태영건설 같은 경우는 이 그 전 단계인 이 워크아웃을 선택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만큼 상황이 급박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음.
또 그동안 자산 매각 작업이 쉽지 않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워크아웃과 법정관리 모두 기업의 재무 건전성이 나빠져서 빚을 갚지 못하는 경우에 한다는 점에서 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또 차이가 있습니다.
음. 네.
워크아웃은 부도 전에 기업 회생 절차를 밟는 것이고 법정관리는 부도 후 절차를 진행한다는 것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음.
또 법원이 법정관리를 선택하고 막상 이제 법정관리에 들어가게 되면 협의가 아닌 판결로 조정한다는 점에서 강제력이 있고 신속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네.
법정관리에 들어가면 법원이 정한 제삼자를 통해서 자금을 지원하고 유동성을 개선하는 작업이 진행됩니다. 자산과 채권을 동결하는 법원의 조치도 오늘 이루어졌었는데요. 어, 법원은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 기준으로 신동아건설의 보전 처분과 포괄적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음, 네.
보전 처분은 채무자 측이 회생 절차 개시 결정 전에 경영을 하거나 재산을 은닉, 도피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이 재산을 함부로 처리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 네, 지난해 이 태영건설 사태를 떠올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연쇄도산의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데 자, 금융당국은 영향이 크지 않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왜 그런 겁니까?
맞습니다. 일단 금융위와 금감원의 그런 목소리를 들어보더라도 당장 시장에 미칠 영향은 크지 않다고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네.
신동아건설의 금융권 위험 노출액이 크지 않고 회사채 등 시장에서 차입한 금액이 자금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어, 태영건설과 하나하나 비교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금융권 어, 위험 노출액의 경우 신동아건설의 경우 이천억 원에서 삼천억 원 사이인 반면 태영건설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오조 원에 육박합니다.
네.
또 신동아건설의 경우 이마저도 건물과 토지 등 유형자산과 개발용지 등 재고자산이 담보로 제공돼 있습니다. 피에프 사업장 규모로 봐도 큰 차이가 있습니다. 신동아건설은 보면 열세 곳, 태영건설은 육십 곳으로 압도적으로 태영건설이 많습니다. 또 신동아건설은 피에프 사업장 지금 열세 곳 중에 자체 시행하고 있는 곳이 한 곳에 불과하고 태영건설의 경우 자체 시행의 건수가 절반에 달합니다. 아파트를 분양받은 사람, 즉 수분양자의 수도 신동아건설은 칠백 세대, 태영건설은 이만 세대로 네, 차이가 큽니다.
음.
또 신동아건설의 경우 대부분 보증 사업이라서 영향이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 신동아건설이 비상장사인 점도 태영건설과 다르게 금융시장에 미칠 영향이 적을 것으로 보이는 이유로 지목됩니다.
네. 그런데 정부 당국의 시각과는 달리 건설업계나 시장 분위기는 조금 무거워 보입니다. 이 부동산 사업에 돈을 대는 이 금융회사들 분위기가 조금 달라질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어떻습니까?
네, 한마디로 건설 부동산 시장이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부정적 신호를 줄 수 있다는 걱정 때문이겠는데요.
음.
특히 지방에서 사업을 많이 하는 중견 건설사의 경우 최근 이, 삼 년 새 공사비가 급등하면서 공사를 해도 남는 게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음.
이런 상황에서 한두 개의 사업만 틀어지게 돼도 급격한 유동성 위기를 맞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특히 그 악성 미분양이 문제인데요. 악성 미분양으로 불리는 준공 후 미분양은 지난해 구월 기준 만 칠천 세대로 이 년 전보다 두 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이 가운데 팔십 퍼센트가 지금 지방에 몰려 있습니다.
음.
부동산 경기가 침체된 상황에서 지금 할인 분양을 해서라도 투자금을 회수해야 하는 상황인데 할인 규모가 커질수록 수익성은 더, 더 나빠지게 됩니다.
네. 음. 네.
업계는 시행사보다 시공사, 즉 건설회사들이 음. 미분양의 리스크를 짊어질 것으로 보고 신동아건설과 비슷한 체급의 회사들이 올해 좀 유동성이 많이 어려워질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음. 네.
건설회사들이 약정한 공사기간 내 공사를 해줄 것, 완료할 것을 확약하는 책임 준공 확약을 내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최근 부동산 경기가 위축되고 공사비가 급등하면서 건설사가 사업 지연에 따른 책임까지 져야 하는 부담에 내몰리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부동산부 신재근 기자였습니다.